설 연휴, 전유진, 손태진, 진진의 인상적인 무대가 감동과 웃음을 선사하다. 설 연휴는 매년 기대되는 큰 행사이며 특히 방송 프로그램에서는 특별한 무대들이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다. 그 중에서도 이번 일일 톱텐쇼 설 특집은 단연 독보적인 순간을 선사했다. 바로 전유진, 손태진, 그리고 진진 남매가 펼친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음악과 예능을 넘나드는 멋진 대격돌로 팬들에게 감동과 웃음을 동시에 선사했다. 그들의 무대는 TV 화면을 넘어 전 세계 팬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며 설 연휴의 하이라이트로 기억될 것이다. 1. 전유진의 예술적 성장과 감동적인 무대. 전유진은 이번 방송을 통해 그동안 보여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새로운 매력을 발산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감성적이고 폭발적인 무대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전유진은 손태진과 함께하는 무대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뽐냈으며 그 스타일은 음악과 예능을 넘나드는 뛰어난 조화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특히 그녀는 이번 방송에서 자신만의 감성을 담은 바람의 소원을 부르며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그 노래에 완벽하게 녹아들었고 이를 통해 그녀만의 독특한 매력을 더욱 빛나게 했다. 2. 손태진의 카리스마와 안정적인 무대. 손태진은 전유진과 함께 무대를 꾸미며 그만의 카리스마와 안정적인 가창력을 발휘했다. 손태진의 목소리는 언제나 팬들을 사로잡으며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한층 더 깊이 있는 감동을 전달한다. 특히 전유진과의 호흡은 정말 환상적이었다. 두 사람은 음악적 파트너로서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었으며 그들의 케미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손태진은 단지 가창력뿐만 아니라 그가 가진 감정성과 무대에서의 자신감으로 무대를 지배하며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했다. 그가 보여준 진지한 태도와 함께한 무대는 모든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그 시간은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되었다. 3. 진진 남매의 매력적인 케미. 진진 남매는 단순히 음악을 뛰어넘어 그들만의 특별한 유대감과 케미를 발산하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진진 남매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적인 요소에 그치지 않고 그들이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모습에서 진심이 묻어났다. 그들의 관계는 무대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났으며 관객들은 그들의 진심 어린 모습에서 깊은 감동을 느꼈다. 진진 남매는 무대 위에서 서로를 격려하며 최고의 공연을 만들어갔다. 그들의 웃음과 흥을 자아내는 장면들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화제를 모았으며 방송 후에는 그들의 무대에 대한 칭찬과 응원의 메시지가 이어졌다.
4. 글로벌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 이번 방송은 국내 팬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었다. 전유진과 손태진의 무대는 그들의 뛰어난 가창력과 감동적인 무대뿐만 아니라 예능감 넘치는 모습까지 보여주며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시간을 선사했다. 해외 팬들은 전유진의 예능적인 매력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으며 그들의 유머와 사랑스러운 성격은 무대 위에서 빛을 발했다. 또한 손태진의 무대에서도 그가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과 따뜻한 메시지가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번 방송을 통해 전유진과 손태진은 단순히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글로벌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며 그들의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팬들에게 기억될 것이다. 5. 설 연휴 최고의 하이라이트 1일 톱텐쇼. 1일 톱텐쇼 설 특집 방송은 그야말로 설 연휴 최고의 하이라이트였다. 전유진, 손태진, 진진 남매의 무대는 그 자체로 팬들에게 큰 선물이었으며 그들의 무대는 음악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감동과 웃음을 동시에 선사했다. 이 무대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었으며 각자가 가진 매력을 마음껏 발산할 수 있는 최고의 순간이었다. 팬들은 이 무대를 통해 그들의 끈끈한 유대와 환상적인 케미를 목격하며 그들의 무대가 설 연휴의 특별한 선물이 되었음을 느꼈다. 6. 전유진과 손태진, 진진 남매의 미래와 기대. 이번 방송에서 전유진과 손태진은 그들의 음악적 성장과 예능적 매력을 모두 발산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다. 앞으로 이들은 어떤 무대에서 팬들과 만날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그들의 팬들은 그들이 보여준 감동적인 순간을 기억하며 앞으로의 공연에 대한 큰 기대를 품고 있다. 전유진과 손태진, 그리고 진진 남매는 앞으로도 그들의 독특한 개성과 매력을 더욱 확장하며 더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다. 7. 무대 뒤의 준비 과정, 노력과 열정의 이야기. 많은 팬들은 방송에서 보이는 멋진 무대만을 기억하지만 그 뒤에는 수많은 연습과 준비가 있었다. 전유진, 손태진, 진진 남매는 각자의 자리에서 최고의 무대를 만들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다. 그들은 매일같이 땀을 흘리며 연습에 몰두했으며 때로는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서로를 격려하며 힘든 시간을 넘겼다. 특히 전유진은 이번 방송을 위해 특별히 더 많은 준비를 했다. 그녀는 노래뿐만 아니라 춤과 예능적인 요소도 고려하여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를 완성도 높게 만들기 위해 많은 고민을 했다. 손태진 역시 그동안 갈고 닦은 가창력과 함께 무대 위에서의 자연스러운 소통을 더 잘 표현하기 위해 연습에 집중했다.
진진 남매는 평소에도 끈끈한 유대감을 자랑하지만 이번 방송에서는 더 긴밀하게 협력하며 무대를 준비했다. 그들의 무대는 단순히 몇 분의 공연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이 보여준 노력과 열정은 수많은 시간 동안 쌓여온 결과물이다. 팬들은 그들의 무대 뒤에서의 고군분투와 열정을 알게 되면서 더 큰 감동을 느낄 수 있었다. 8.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경계를 넘다. 전유진과 손태진, 진진 남매의 인기 비결 중 하나는 바로 팬들과의 소통이다. 그들은 단순히 무대에서만 팬들과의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나들며 끊임없이 소통하고 있다. 팬들은 이들을 더욱 가까이 느끼며 그들의 일상과 공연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가질 수 있다. 특히 전유진은 SNS를 통해 팬들과 자주 소통하며 무대 뒤의 모습이나 팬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꾸준히 남겼다. 그녀의 이러한 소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들은 전유진의 이야기를 들으며 더 가까운 관계를 형성할 수 있었다. 손태진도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팬들이 보내는 응원의 메시지에 대한 감사의 뜻을 자주 표현했다. 진진 남매는 그들의 유머와 진지한 태도로 팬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들의 팬들은 단순히 스타가 아닌 진심으로 다가가는 이들의 모습을 보고 큰 위로와 응원을 받았다. 이처럼 팬들과의 소통은 전유진, 손태진, 진진 남매의 음악적 성과뿐만 아니라 그들의 인기를 더욱 공고히 만드는 중요한 요소였다. 그들은 무대에서의 노래와 춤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관계를 더욱 돈독히 쌓아가고 있다. 9. 방송 후 팬들의 반응과 그들의 영향력. 방송이 끝난 후 전유진, 손태진, 진진 남매의 무대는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일으켰다. 각종 SNS와 팬 커뮤니티에는 그들의 무대에 대한 찬사와 감동적인 후기들이 쏟아졌다. 팬들은 특히 전유진과 손태진이 함께한 듀엣 무대와 진진 남매의 케미에 대해 큰 관심을 보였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음악적 아름다움과 인간적인 연결을 동시에 전달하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전유진과 손태진의 노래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노래를 반복해서 듣고 있다. 진진 남매의 유머와 케미 역시 팬들에게 큰 웃음을 주었고 그들의 화기애애한 분위기 덕분에 방송은 더욱 흥미롭게 다가왔다. 특히 해외 팬들은 그들의 웃음과 유머, 그리고 무대에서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높이 평가하며 다양한 언어로 그들의 무대에 대한 리뷰를 남기기도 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히 그들이 잘했다는 칭찬에 그치지 않았다. 팬들은 그들의 무대에서 느낀 감동과 행복감을 함께 나누었으며 그들의 영향력이 단지 음악적인 영역을 넘어 사람들의 일상에까지 미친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다. 10. 미래의 도전과 더 넓은 무대. 전유진, 손태진, 진진 남매는 이번 방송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들의 재능과 매력을 입증했다. 그들은 앞으로 어떤 도전과 변화에 직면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 이들은 이미 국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해외 진출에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전유진은 그동안의 예능감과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를 바탕으로 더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할 가능성이 크다. 손태진은 그의 가창력과 예능감을 바탕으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히 활동할 것으로 보인다. 진진 남매는 그들의 케미와 사랑스러운 매력을 무기로 예능과 음악을 넘나드는 활동을 펼칠 것이다. 이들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을 넘어서 지속적으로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가며 더 넓은 무대에서 팬들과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다. 그들의 열정과 끈기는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들의 여정을 지켜보는 것은 팬들에게 큰 즐거움이 될 것이다.